삼십으로 넘어갑니다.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나왔습니다.
우와!
야, 삼십일만 원 있습니까? 삼십일, 삼십일.
경매를, 경매를 좀 해보셨나봐요. 네? 어, 삼십일이 나왔어요.
자, 삼십일 나왔습니다. 자, 삼십이만 원 또 있습니까? 요거는 이제 한국소아암재단에 전액이 기부가 될 예정입니다. 본인의 이름과 대원 씨 이름이 나란히 같이 가게 될 예정이고요.
같이.
자, 삼십이만 원, 삼십이만 원 나왔습니다.
같이 갔으면 좋겠다. 아,
삼십삼 갑니다. 삼십삼, 삼십삼 없으면 바로 삼십이가 됩니다. 삼십삼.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되는데.
있어요.
자, 삼십삼 갑니다.
<laughs>
없으면 바로 끝납니다. 삼십이에서 끝날 수 있습니다. 삼십삼 없습니까? 어, 고민하고 계세요. 고민하고 계세요. 자, 삼십삼, 삼십삼.
삼땡.
아, 삼십삼. 오늘 저녁을 돼지고기로 할지 소고기로 할지 조금만 고민하시면 아, 오늘 하루입니다. 자, 삼십삼 있습니까?
다이, 다이어트.
삼십삼. 아, 다이어트.
다이어트로. 어.
다이어트 해야지. 어, 삼십삼. 있습니까? 없으면 삼십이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축하합니다. 앞으로 나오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어디 계시죠?
좀 이쁜 것 같아요.
자, 삼십이였죠. 삼십이만 원이었습니다. 네, 삼십이만 원. 박수 부탁드립니다. 간단하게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그런데요.
아, 전 용인에서 온 김유안이라고 하고요.
뭐야? <laughs> 뭐야? 아시는 분이세요? <laughs> 저 깜짝 놀래.
웹툰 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웹툰 회사에서. 혹시 나이가 실례지만 어떻게 되시죠?
다 아시나 봐.
저 스물다섯 살이요.
다 아세요?
스물다섯 살이라고 하십니다.
웹툰.
웹툰, 웹툰, 웹툰. 자, 웹툰 그러면 어, 직접 그리시는 건가요?
아, 저는 지금은 이렇게 일본 출판 만화를 웹툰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일본 만화?
어, 일본 만화, 일본 만화, 네.
원피스?
어, 원피스. 어, 뭐 따로 뭐 특별, 뭐 특별히 뭐 대원 씨가 막 구하고 싶은데 그런 것도 막 구할 수 있으신 거예요?
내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림?
네? 아, 아니요.
아, 그건 아니고. 자, 그럼 어, 웹툰에 우리 대원 씨를 출연시킬 의향은?
그건 아니에요, 네.
어, 제가 작화를 맡게 된다면?
아, 작가를 맡게 된다면.
어, 어, 약속하시는 건가요?
아, 네.
약속 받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성함 다시 한 번 더.
너무 좋네요.
김유안이요.
김유안님 맞으세요? 김유안님. 어, 이름도 너무 예쁘시고.
어디에 적어드릴까요?
네, 원하시는 곳에 적어드릴게요. 아, 저기 빈 곳에.
네.
네, 이쪽에 적어드리겠습니다.
색깔은요?
원하시는 색깔 여러 가지 있습니다. <laughs>
색깔 힘들죠? 고, 이게 고민이 된다니까요. 좋아하는 색깔, 그래요?
보라색, 찐보라색으로 간다고 하십니다.
네.
사진도 또 찍으실 거니까.
김, 유한.
유안님, 김유안님입니다. 야, 근데 또 아, <laughs> 옆에서 예쁘게 써주세요.
제가 어디서 들었군요. 글씨가 좀, 네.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우리 유한 씨가. 한마디를 안 집니다, 여러분들. 아, 대단해요. 예. 자, 셀카 찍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셋. 어, 매너다리 보세요. <laughs> 네.
나는 챔피언, 챔피언. 아프고 아프지만 또 일어나. One two, one two. 이를 꽉 물고 달려간다. 챔피언. 아파도 좋아, 쓰러져도 나는 괜찮아. 이제 시작이야. 포기란 건 몰라. Oh no no no. 더 몰아쳐봐. 바람아 더 더 불어봐. 눈물이 흐르지만 절대로 눈을 감지 않아. 나는 챔피언, 챔피언. 세상에 기죽지 않아. 한방 날려 날려봐. 날 봐. 그나 나 나 계속 달려 달려. 아프고 아프지만 또 일어나. One two one two. 이를 꽉 물고 달려간다. 챔피언. 끝까지 간다. 남자답게 사는 거야. 누가 뭐라 해도 나의 길을 간다. Oh, go go go. 더 몰아쳐봐. 파도야 나를 삼켜봐. 꺾이고 부서져도 절대로 무릎 꿇지 않아.
나는 챔피언 챔피언 세상에 기죽지 않아. 한방 날려 날려봐 날 봐 그냥 나 나 계속 달려 달려 아프고 아프지만 또 일어나. One two one two 이를 꽉 물고 달려간다. 나는 챔피언 챔피언 세상에 기죽지 않아. 한방 날려 날려봐 날 봐 그냥 나 나 계속 달려 달려 아프고 아프지만 또 일어나. One two one two 이를 꽉 물고 달려간다. 챔피언.